안녕하세요. 오늘은 여호수아서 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육 절 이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왔다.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말했다. 전에 하나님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그대와 나에 대하여 한 말을 그대도 기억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가 이 땅을 정탐하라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낼 때 내 나이 마흔이었습니다. 그때 나는 돌아와서 정직하고 정확하게 보고했습니다. 나와 함께 갔던 동료들은 백성들을 낙담케 했으나 나는 한 발도 물러서지 않고 하나님 나의 하나님과 온전히 함께 했습니다. 바로 그날 모세는 엄숙히 약속하며 네 발로 밟은 땅은 네 유산이 될 것이다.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유산이 될 것이다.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위하여 살았기 때문이다 하고 말했습니다. 이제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오늘까지 나를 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말씀을 하신 지 어느새 마흔다섯 해가 지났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를 방황한 세월입니다. 그리고 지금 나는 여든다섯의 나이로 여기 있습니다. 지금도 나는 모세가 정탐을 보냈던 날과 마찬가지로 힘이 넘치고 전쟁에 들고 나는 기력 또한 여느 때 못지 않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하신 대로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그대도 직접 보고를 받아서 아는 것처럼 그곳에는 아낙 자손이 있고 요새화된 큰 성읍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그들을 쫓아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갈렙을 축복했다. 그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헤브론을 유산으로 주었다. 헤브론은 오늘날까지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소유가 되었다. 그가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온전히 자신을 드렸기 때문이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는데 아낙 사람 가운데 가장 위대한 인물이 아르바의 이름을 딴 것이다. 그 땅에 전쟁이 벗어나 쉼을 얻었다. 이번에는 꽤나 익숙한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오늘 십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갈렙의 과거와 현재가 어떠한지를 잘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데요. 갈렙은 여호수아와 함께 모세의 명령을 받아 가나안을 정탐했던 그 정탐꾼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그 당시를 회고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의 종 모세가 이 땅을 정탐하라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낼 때에 내 나이가 마흔이었습니다. 그때 나는 돌아와서 정직하고 정확하게 보고했습니다. 나와 함께 갔던 동료들은 백성들을 낙담케 했으나 나는 한 발도 물러서지 않고 하나님 나의 하나님과 온전히 함께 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자신의 과거를 회고하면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는 게 참 부러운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고 또 정확하게 그 상황들을 보고할 수 있는 용기가 있었던 사람이 바로 갈렙이 아니었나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고 낙심하고 또 다른 사람들조차도 좌절에 절망에 빠뜨리고 있을 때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에게 희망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우리가 이 땅을 차지할 수 있었다고 라고 하는 그 끝까지 희망을 놓지 않았던, 믿음을 놓지 않았던 그의 태도, 그의 믿음 또한 본받을 만한 것 같습니다. 한 발도 물러서지 않고 나의 하나님과 온전히 함께했다라고 말하는 이 고백은 존경심까지 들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을 살 때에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고민되고 또 그때마다 좌절할 때도 있고 용기를 잃을 때도 있는데 그때 오늘 갈렙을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모두가 낙심한다고 할 때에도 그 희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세상 사람들 앞에서 정확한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게 곧 우리가 살아내야 할 믿음의 삶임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이 온전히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임마누엘의 믿음, 그것이 지금 오늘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유효하다라는 것 잊지 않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갈렙에 대해서 살펴보고 싶은 것은 그의 나이가 팔십오 세가 되었을 때입니다. 그는 늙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표현으로는 여전히 나는 건강하고 전쟁 수행 능력도 뛰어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 땅을, 약속하신 그 땅을 자기에게 맡겨달라고 합니다. 그곳에는 큰 요새가 있었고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두려워했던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는 곳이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는 그곳에 들어가서 전쟁을 할 수 있다라고 갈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무엇이 그렇게 중요하냐라는 말을 우리가 관용어처럼 사용하지만 실질적으로 나이가 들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쇠퇴하고 판단력이 뒤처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능을, 어, 이전과 같이 잘 수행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이 있는데요. 갈렙도 어떠한 면에서는 우리가 그러한 선입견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습니다. 팔십오 세의 나이보다는, 어, 전쟁에 관해서라면 사십 세의 나이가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인간적인 판단을 하게 되는데, 그러나 그것들이, 음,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경험치 안에 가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갈렙의 모습이 보여, 갈렙이, 어, 십사 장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었듯이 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일을 자신의, 어, 임무 수행으로 잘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은퇴하시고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시는 뭐 꼭, 어, 종교계뿐만 아니라 뭐 문화계라든지 어떤 인문학계라든지 또 과학이나 뭐 여러 인간의 모든 관련된 분야에서, 어, 그 능력을 발휘하고 계시는 선배들이 많이 있습니다. 참으로 존경스럽고, 어, 또 그들에게 박수를 안 보낼 수가 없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만 더 포인트를 다르게 이 관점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갈렙이 이렇게 능력껏, 아, 여전히 왕성한 활동으로 그 땅을 차지한 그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아, 그가 그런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는 그를 뒤따라가는 사람들에게 관-, 포커스를 맞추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이 말은 즉, 어, 갈렙이 위대해지는 것이 아니라, 아, 연로한 갈렙이 그 능력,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으로 끝까지 그의 생을 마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섬기는 것을 보며 내가 용기를 얻고 나도 다시 한번, 어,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겠노라고 하는 결단에 이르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일들을 수행해낸 갈렙에게 보내는 박수보다 그 모습을 보며 용기를 얻고 새롭게 마음을 먹고 다시금 하나님의 일로 나아가는 나, 우리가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포인트가 있어야 됩니다. 존경받고 어, 칭찬받는 원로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끝까지 칭찬받는 것에 우리의 관심이 어, 그쳐져서는 안 됩니다. 그들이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와, 위대하다. 어떻게 저 나이에 저런 일들을 할 수 있지? 라고 하는 그것에 그쳐버리면 그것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어, 존경하는 저분이 저렇게 하듯이 나도 그 일들을 감당해야겠다. 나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야겠다. 두려움 없이 아낙 자손이 있던 어, 큰 요새가 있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도 그 길로 나아가, 나아가겠다. 하나님, 나에게도 용기를 주십시오. 나에게도 능력을 주십시오. 나에게도 감당할 만한 용기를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고로 갈렙과 요세, 여호수아와 모세가 위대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사역자로서 오늘을 살아가게 하는 그 모습, 그, 그 생각이 실천으로 옮겨지는 그 은혜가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팔십오 세의 갈렙을 통해 우리를 격려하십니다. 우리를 응원하십니다. 우리에게 다시금 일어서라고 용기의 말씀을 주십니다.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간에 우리가, 우리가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많은 핑계거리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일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세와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들의 어떠한 처지와 상관없이 젊었을 때나 늙었을 때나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일들을 믿음으로 감당해냈던 것처럼 우리도 그들의 모습을 보고 용기를 얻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삶을 기꺼이 살아낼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어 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않을 수많은 이유들, 수많은 핑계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가리지 못하다는 것도 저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차일피일 미루어지는 우리의 결단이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작은 일에서부터 여호수아처럼 갈렙처럼 모세처럼 그 일들을 감당하며 주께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